우리가 지금 흔히 알고 있는 예배문은 이제 부처님한테 예배한 거라 이 말이라. 근데 절대 그렇지 않고 그냥 이게 음 이게 삼신의 보리에 예배하는 것이다 이렇게는 안 나왔어. 왕생론은 안 나왔고, 원효가 세친이 열반한 뒤에 이백 년 후에 예배는 삼신의 보리에 예배하는 것이다 그랬는데 세친은 안 나왔는데 세친이 뭐라 그랬냐면 응공 정변지에 예배한다 그랬거든. 응공 정변지에. 이게 정변지가 무상보리거든. 그 무상보리는 삼신의 보리거든. 그러니까 내가 그렇게 한 것이지. 이게 선지식이 할 일이야. 정변지 예배하는 것이다. 그러면은 정변지는 이꼬로 삼신의 보리라. 이렇게 삼신의 보리는 다시 나누면은 네 가지 지혜야. 이렇게 설명해 주는 것이 이 시대의 선지식이 이해해 줄 사람이다. 선지식. 선지식은 나는 착한 사람이 아니고, 우리 착할 선지식 쓰죠? 아주 좋은 지혜를 가진 사람. 나는 선지식이 아니고 착하지 않아. 착하지 않고 앞선자야, 앞선자. 나가 먼저 배우면서 바르게 배웠다고 여러분한테 이 얘기하는 게 이게 그게 지금 지금 이 얘기를 하는 것이지. 이게 삼신의 보리에. 그러니까 중국이나 그 오랜 동안에 일본도 한 몇백 년을 염불이 어, 일본 땅을 뒤엎었고, 중국도 그랬고, 한국도 한때 예, 신라 통일 신라부터 고려 때까지 그랬는데, 이 오년문에서 예배는 삼신의 보리 예배하는 것이고, 찬탄은 부처님의 공덕을 찬탄한 것이고, 찬탄 중에서는 나무아미타불이 최고다 이렇게 해놓은 거는 원효밖에 없는데, 이게 너무 내가 보기에는 그냥 무작정 그냥 아무 의식도 없이 원효를 찬탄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추구하는 논리적이고 합리적인 불교에 딱 맞다 그런 거야. 자, 그건 그렇다 그러고 많이 했으니까 이제 작원문. 이 작원문은 여러분이 잘 들어야 돼요. 한국 불교에 알리는 거라.
한국 불교에 티베트 가고 그 다음에 남방에 가가지고 사마타를 배웠다고 위빠사나를 배웠다고 이빠 나가 비파사나라 이 발음으로 한문으로 비바사나라 돼 있으니까 사마타 비바사나라 그러면 비발사나라 스님 그러면 안 되고 사마타 위빠사나라 그래야 됩니다. 위빠사나 됩니다. 그래서 스님들이 하도 땡땡거려서 그래 그래 하자 하자 그래가지고 또 위빠사나 써놨어. 응? 사마타 위빠사나하고 비바사나하고 뭐가 중요하냐? 응? 뭐가 중요하냐고. 그런데 이 사마타 위빠사나라 그러면서 지관이라 그러면서 선이라 그러면서 논란이 분분할 때 이 세친이 명확하니 불교의 핵심은 이것이다 이 얘기하고 원효가 이백 년 후에 다시 증명을 했어. 불교는, 대승불교는 일심을 법으로 삼아야 된다. 두 번째는 지관을 행해야 된다. 세 번째는 아집과 법집을 버려야 된다. 세 가지야. 세 가지, 세 가지. 근데 한국 불교는 일심을 법으로 삼지도 않지, 지관을 행하지도 않지. 지관. 지관을 행해야 되는데 위바사나, 사마타 위바사나만 옳다 그래. 야 임마, 위바사나가 한문으로 해봤나 뭔데? 어? 그 선만 옳다 그래. 선도 지관이고 염불도 지관이고 차원 높은 거는 소승도 열반을 얻는데도 지관이라고 다 같은 것인데 선하고 위빠사나하고 지관하고 염불하고 구별을 한다니까. 지금도 그래. 그러니까 또 아집과 법집을 버리지 않지. 아집과 법집을 버리지 않지. 음. 늙으면은 늙어. 곱게 늙지 않으면 이제 수행한 사람은 늙으면서 다 아는 거야. 본전이 다 나온 거야. 철학자고 큰 스님이고 과학자고 무슨 성직자고 늙어지면서 본전이 다 나오는 거야. 다 나와. 본전 다 나오고 똥 색깔까지 다 보이는 거야. 이게 왜? 이게 수행이 안 되면요, 자연히 자연히 자기 보존 본능이 강해지는 거야. 강해져. 그래가지고 무의식적으로 돈을 꾸직꾸직 다 꼭 모이는 거야. 그래갖고 딸 볼까 봐서 여기 집어넣어놓고 아들 볼까 봐서 여기 집어넣고 손자 저놈의 새끼도 보면 안 돼. 그래 또 여기 집어넣어놓고 애들이 다 가던데 그거 뭐 그 찾냐 못 찾냐? 어? 애들이 다 갔어. 딸도 가고 며느리도 가고 손자도 가고 가면 그 돈 꾸집어 놓은 거 찾을 수 있어요 없어요?
아, 이 사람들이 치매를 안 걸려봤구나. 아직 안 걸려봤어. 갔더니 못 찾아, 못 찾아. 그 죽은 뒤에 여기저기 다 뭉치는 거야. 자기 본능, 자기 보존 본능. 응. 이 어마어마한 이 세계에서 가장 좋은 이 도량들을 통도사, 해인사, 범어사, 응? 이 이제 앞으로 역사가 백 년, 천 년 가도 불교는 이런 도량을 가질 수가 없어. 다른 종교들이 힘이 세력이 있어져 가지고 만약에 이 유휴지 종교에 쓰지 않는 땅이 있으면 무조건 팔게. 영삼이 그 양반이 하려다가 실패했지. 예, 범어사에는 범어사에서 쓰는 땅만 놔두고 저 금정산이나 저런 데 꼭대기 안 쓰는 거 다 팔아 이래가지고 유휴지라 그래. 앞으로 그런 시대가 와. 근데 이 땅을 전부 공동적으로 쓰게 해야 되는데, 공동적으로 쓰게 해야 되는 게야. 쓰게 해야 되고 뭐냐면 이걸 우리 불자들한테나 비불자든지 뭐냐면 무종교이든지 다 회향이라 그래. 회향. 응. 회향을 하라는데 주지가 한 달에 두 번이나 세 번 법회를 해. 돈 많이 들어오면 세 번 안 해. 귀찮거든. 관광객이 많이 오는 절에는 한 번만 하면 돼. 안 하면 그렇고 한 달에 한 번만 해. 그 이십구 일 동안 놀아. 아무한테도 공개를 안 해. 놀아. 그래도 먹고 살아. 이게 지금, 지금 이십구 일을 전부 문을 열어둬야 될 이 시대인데 닫아놓고 놀아. 내 말이 거짓말이야? 봐. 다 놀아. 사람들한테 열어줘야 돼. 열어줘야 돼. 열어줘야지 보시라든지 신심이라든지 할 거 아니야. 그게 법회하는 날 다 조용하지. 오직이야. 절간 같다. 절간 같다. 절간 같은 절이 있으면 있죠. 앞으로 다 필요가 없는 거야. 이게 절간 같은 절이 있으면 필요가 없는 거라고. 어. 이, 이 절은 산에가 있어야 된다 그랬는데 산에, 산에 조용한 게 있어야 된다 이 말이지. 조용한 산이 어디 갔냐 요즘에. 어? 조용한 산이 어디 갔냐고. 어. 저기서도 다 사람들 편안하게 오게 해가지고, 어, 열어놔야 되거든. 열어놔야 돼. 그래. 절에 가면 갑질을 다 하니까 공양주가 갑질하지. 공양주가 공안까지 지끈 줄 아는 모양이야. 어. 주지가 그 절에 지끈 줄 아는 모양이야. 어. 거기 있는 처사도 마찬가지야. 그게 다 지끈 줄 아는 모양이야. 이게. 그러니까 편안하게 갈 수가 없어. 마음이 안 불안해가지고. 음. 그러니까 어쨌든 공익을 위해서 열어놔야 돼. 지금 열지 않으면은, 열지 않으면은 이 한 달에 한 번씩만 법회해도 먹고 사는 놈들, 이놈들이 한 칠백 명인데 우리나라에 칠백 명이야. 이 칠백 명 때문에 불교가 망하는 거야. 이 칠백 곳의 절이 모든 수입의 삼분의 이가 들어가는 거야. 음. 지금, 지금 이 작원문은 요걸 얘기하는 거야. 요게. 오직 모든 사람이, 모든 불자가 공동으로 목표해야 될 것을 생각해야 된다 이 말이야. 에? 이게 요게 시대에 맞는 게야. 깨달아. 뭘 깨달아? 이목구가 깨달아. 만약에 여러분들이 화두를 들어가고 깨달았다 그러면 깨달음 후에 행이 나와 있잖아. 대승불교에. 깨달음 후에 행이 뭐예요? 깨달음 후에 행이 뭐예요? 보살행이죠. 보살행이야, 보살행. 보살행이요. 그럼 앉았으면 안 깨달은 사람이죠. 안 깨달은 게 아니라 못 깨달은 사람이죠. 아니, 이치적으로 그렇죠. 그럼 오십 년 앉아가지고 안 되면은 그 오십 년 동안 그 사람은 딱 장부회가 나와 있어요. 염라대왕 장부회가 나와 있다고. 오십 년 동안 못 깨달음. 오십 년 동안 못 깨달음. 음, 음, 무기징역이라고 해야 돼. 무기징역. 알았죠? 무기징역. 딱, 딱, 딱. 이유 있습니다. 대법원에 이유 있습니다. 염라대왕 할아버지한테 가해봐. 기각. 응. <laughs> 항소하기 전에 그 참회를 해야지, 이놈아. 참회. 에, 에, 에. 그렇다니까. 자, 이거 읽어봅시다. 가장 지금부터 하는 얘기는 뭐냐면 가장 불교적이고 가장 대승적이고 가장 원형적이고 가장 뛰어난 조사 세 분이 얘기한 이 삼매에 들어가는 법, 삼매에 들어가는 법, 깨닫는 법을 얘기한 거야. 누구누구가 세 사람이냐 그러면은 첫 번째로 역사적으로 세친, 두 번째로 오조 홍인, 오조 홍인이야? 오조 홍인. 세 번째로 원효. 세 사람의 공통된 견해로 전부 다 차이가 백 년, 백 년, 백 년씩 나. 세친하고 오조홍인하고 백 년 차이가 납니다. 오조홍인하고 원효하고 백 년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이백 년 동안에 이, 이 뛰어난 가장 선지식이 많이 나온 시대예요. 뛰어난 선지식이. 이때를 이끌어온 그야. 작원문 보면은, 자, 사마타의 삼매수행. 세친이 이 글을 쓸 때 소승과 대승이 아주 논쟁이 많은 때라 서로 옳다고. 그래, 그래서 사마타의 삼매수행이라 그래. 그래 그래 너그 말 옳다. 들어줄게. 내가 사마타 위빠사나라고 설명하면서 할게. 이런 거야. 그 다음에 이 모든 수행법, 이 수행법 저 수행법 다 통합해가지고 다 통섭할 수 있는 수행법을 만든 거야. 이거 일상관이야. 일상관은 누가 얘기를 했냐 그러면은, 일상관은 누가 얘기했냐면 왕생론에서 세친이 얘기한 게 아니고 정토조사 선도하고 가무량수행에서 이 얘기하고 요것을 적용한 것이 누구냐 하면은 오조 홍인이야. 그러니까 선종에서도 이 왕생론이나 내가 설명하는 걸 이유를 못 따라. 예. 왜? 육조가 아니고 오조야. 육조는 무식하다고 소문이 났으니까. 무식하다고 소문이 났으니까 이 무식하다고 소문난 사람을 혜안으로 바라봐가지고 이놈이 최고다고 인정을 해준 게 오조 홍인이거든. 오조 홍인은 아주 논리적인 분이야. 저술이 많아. 예. 오조 홍인이 가장 선종의 조사 중에서 저술이 많은 분이야. 요걸 가지고 내가 염불을 가르치는 거라니까. 그냥 빌려온 게 아니고 정토 조사와 선종 조사가 함께 이 얘기한 것이 일상관이야. 그러니까 아무리 하더라도 바른 법이 아니고 너무 오래 걸리는 법은 십 년, 이십 년 가도 안 돼. 여러분의, 여러분의 머리 같으면, 여러분의 근기 같으면은 시나브로, 시나브로 몇 년? 시나브로 몇 년? 시나브로 몇 년? 어? 삼 년. 삼십 년. 시나브로 삼십 년 아니고 삼 년. 시나브로 삼 년. 응. 시나. 그러니까 시나브로 하는 사람은 이 년이고 좀 열심히 하는 사람은 일 년이고 시, 시나브로 하는 사람이 삼 년이야. 아주 게으른 사람이 삼 년이야. 시, 시나브로 하는 사람 손 들어보세요. 여기는 없어. 다 빨리 해. 다 빨리 해. 나는, 나는 머리가 뛰어나거나 노력을 치열하게 한 거나 이런 사람이 아니고 솔직히 아주 효과적이고 지름길 가는 법을 배웠거든. 그러면 그랬기 때문에 다른 사람이 보면 약삭빠르게 쫙 가가지고 요게 옳다고 생각한 거야. 이런 법 없지. 이런 법. 이런 법 없지. 그러니까 내가 작년에 안 하려다가 올해 한 번만 더 하려고 그랬지.
왜냐면 너무 간절해가지고 요거 하든지 안 하든지 꼭 배우라고. 배워. 여러분이 그 그냥 입으로만 사람들한테 전하고 하더라도 바르게 하는 게 좋잖아. 그렇죠? 예. 바르게 하는, 꼭 빛이 안 돼도 빛이 되는 길을 바르게 보면 좋잖아. 기분 좋잖아. 맞죠? 그래. 그래가지고 일상관, 의업청정. 요것만 관만 하고 있으면 의업이 청정해져. 의업이 청정해져. 마음이 청정해져. 마음이 청정해지면 자연히 빛이 되는 거야. 그러면 마음이 청정하면 보살행이냐 아니냐? 마음이 청정하면 보살행이냐 아니냐? 마음이 청정하면 보살행이에요? 마음이 청정하면 보살행이야. 그냥 공양간에서 일, 일을 그러고 그냥, 그냥 봉사활동 막 가야 된다고 그러지 마. 그냥. 안 해도 돼. 안 해도 되고, 일단 이게, 이게 바로, 바로 영향이 있는 거야. 바로. 집한테, 개한테 눈빛 좋은, 선한 눈빛만 내도 보살행이야. 어? 이게, 이 불교가 나도 그렇게 알았어. 인간 중심이다, 인간 중심이다 이렇게 알았는데 인간 중심이 아니야. 인간 중심이라는 거는 신의 중심에서 인간 중심이라고 하는 것이지 불교는 인간 중심이 아니야. 인간 중심이 아니고 자연까지 다 합해가지고 자연도 평화해야 되고 나 외에 모든 생명이 평화라는 거라. 예? 그래요. 이 기독교는 신의 중심인데 실제로 행은 인간 중심이야. 생명이 죽으면 우리 삶에 영향이 있잖아. 그렇죠? 그렇지. 지금 자연의 위기, 기후의 위기 그렇잖아. 그래 정토를 보여주는 거야. 정토를 보여주는 거라고 이게. 음, 본래 너희들이 생각하고 너희들이 당하는 것만큼 원래 그렇게 홍수 심하질 않아. 그렇게 더위가 심하질 않아. 원인을 파악하면 너희들이 잘못이야. 이거 지금 가르쳐주는 게 정토야. 예? 아이고 이게. 나는요, 여러분이 큰 사람 안 돼도 돼요. 여러분이 조카나 아들 있죠? 오십 살 이하는 생각해보라 그랬지? 어? 아니, 요즘 다 젊어졌잖아. 백 퍼센트 의학적으로도 생리학적으로도 나을 수가 있는데 뭐 그래. 나와. 나와. 나 오늘부터 운동 열심히 하고 좋은 생각 가지고 그래 하나씩 나옵시다. 오십 살 이하는 빠지지 않고 오게 내가 매일 올 때마다 만 원씩 드려야 될란가 봐. 한번 읽어봅시다. 작원문 해설. 마음을 정토에 두고 전념으로 작원함. 자, 화두에 두는 게 아니고 마음을 진언에 두는 것도 아니고 마음을 정토에 두고 전념으로 작원하는 거라. 마음을 정토에 둬야 돼. 정토에 둬야지 너무 좋은 거야. 그게 정토에 두면 대학도 합격이 되고 정토는 그러는 곳이니까 아프지도 않고 무명장수하고 정토에만 두면 돼. 정토에만 두면. 어. 이목구에다 두면 병이 낫냐? 무병장수냐? 안 돼. 안 돼. 이목구는 해결될란지 몰라도 안 되는 게야, 실제로. 이게 정토에다, 정토에다 두면 정토가요, 정토가 직선으로 이렇게 오는 게 아니고 원으로 오는 게야, 원으로. 그러니까 아, 우리 애 손자 지금 합격한다 그러는데 나무아미타불 해도 왜 안 되네 그러면 안 되고, 그건 직선으로 오기를 바라는 거라. 예. 그애는 이제 이수하면 되고, 옆에 <laughs> 또 아들도 며느리도 손자도 차근차근 원으로, 정토가 원으로 오는 것이야. 음.